예.
그러면은 뭐 기계를 가져가가지고 좀 쓰셨습니까?
아, 예, 저기 썼고요.
예,
또 저는 저기 몇 번 했고 우리 직원이 쓰고 있거든요.
예.
근데 너무 좋다고 막 되게 <laughs> 예, 아, 되게 근데 제가 봐도 너무 좋아요.
뭐, 아, <laughs> 그렇습니까?
그래서 사실 너무너무 감사하죠.
예,
왜냐면 요즘처럼 그렇게 인원이 없고 진짜 그 인건비 너무 많이 벌어주시는 거거든요, 선생님이.
네네. 아유, 그래도 잘, 좋다 해주시니까 저희가 또 기분이 좋습니다.
예. 아니, 그럼요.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이게 인원 쓰면 인건비 이게 지속적으로 들어가지, 어?
아,
사람 속색이지, 물건 제대로 안 나오지. 아, 이만저만이 아닌데. 이렇게 선생님한테 한 번만 인건비 지급을 하면 평생 쓰는 거 아닙니까?
아유,
근데 인원은 매달 돈 주면서 불안해하면서 써야 되는데, 어쨌든 너무 감사해요, 정말.
네, 예. 아유, 뭐, 그래 말씀해 주시니까 더 고맙습니다.
예. 아니, 저기 인원 속 썩어 보면요.
네.
얼마나 감사한지 <laughs> 누구도 알아요.
<laughs> 아유, 네, 그럼 뭐, 예.
예, 진짜. 이게 저희는 사실 별로 기대 안 하고 갔는데, 오, 야, 이 정도 빠르면 효율 나는데라고 대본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. 어쨌든 너무 고마웠습니다.
아, 아, 그러면 예, 또 그쪽 작업장도 저희가 한번 방문하고 싶은데, 혹시 괜찮겠습니까?
아, 저희가 좀 부끄러워서 그러지 오시는 거야.
아, 아유, 부끄러운 게 어디 있습니까?
<laughs>
아니, 왜냐면, 저희가 이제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직접 쓰시는 분들이 뭐, 진짜 어떻게 쓰시는지 이런 것도 좀 인터뷰도 하고 싶고, 그래야 저희가 좀 더 개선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, 예, 작업장을 계속 저희가 쓰는데도 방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 제가 잘 인터뷰 해드릴게요.
<laughs> 네. 네.
왜냐면, 좋은 일이잖아요.
네.
남 어려운 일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.
예. 예.
예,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이런 제가 인터뷰한다라 그러면 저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한테 설명을 잘 해드리고 싶어요, 제가.
예. 아, 예.
예, 왜냐하면 그래야 그분들도 진짜 이렇게 정보를 알아서 어려움을 벗어날 거 아니에요.
네. 네, 네, 네.
예, 저희도 얼마나 감사한데요.
아이고, 예.
이게 없었어 봐요. 그럼 그 고생을 계속 해야 되는데, 예? 말이 안 되죠. 한 번만 인건비 주면 앞으로 인건비 안 줘도 되는데, 이거 인건비 최소한 매달 최소한 2, 300만 원 아낀 거거든요?
아, 네. 네. <laughs>
매달?
예, 예, 예.
예. 근데 한 번 인건비 드리고 계속 쓰는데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지요.
어, 이 정도로 말씀해 주실지는 몰랐습니다.
예.
<laughs>
아니에요. 뭐, 굳이 제가 선생님한테 뭐, 아부에 얘기할 저기는 아니잖아요.
예. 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.
예.
그래서 그리고 또 사실 얘기를 해야지 사람이 거짓말하면 안 되죠.
<laughs> 네,
그래가지고 누가 들으면 아, 그러네라고 느낌이 가게 설명을 해줘야 되겠다 싶어요. 근데 선생님이 직접 얘기하는 건 누가 안 믿잖아요. 저거 팔아먹으려고 그러는구나 하지.
그렇죠. <laughs> 예, 예.
예, 그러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얘기를 해줘야 사람들이 알죠.
네, 네, 알겠습니다.
너무, 너무 감사하죠, 정말.
예.
그, 저기 사회적으로 상 드려야 돼.
아유, 네. 아이고.
사회적으로 말이죠. 왜냐면 얼마나 지금 국가적으로 얼마나 힘든데요. 그 인원 때문에.
아, 네, 맞습니다.
이만저만이 아닌데.
아,
뭐 오죽하면 이런 것도 좀 개발 좀 해주세요라고 그 심는 거, 그 파종하는 거 그랬잖아요.
예, 예, 예. 네, 맞습니다.
얼마나 큰일인데요, 그게.
아유, 저것도 한번.
예?
<laughs>
어쨌든 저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.
네, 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.
예.